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돌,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예, 아주 어, 팔 장의 이제 마지막이 예, 되겠습니다. 아, 지난 주일날 설교한 본문이 이제 여기 빌립보 가이사랴, 그죠? 예, 올라가셨다가 이제 내려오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어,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복음의 출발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복음의 출발점을 어, 이제 가르치시기 시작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어, 우리가 어, 성경 말씀을 이렇게 어, 읽다 보면 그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까? 어, 가르치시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말이 어디에 있죠? 예. 여기 이렇게 보면 삼십일 절에 보면 맨 마지막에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헬라 원어로 보면 비로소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은 시작했다라는 말로 동사형으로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직접 번역을 하게 되면 가르치시기 시작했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올바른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어, 비로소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거죠. 지금까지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어, 예수님에 대한 어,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거를 지금까지는 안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 빌립보 가이사랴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수난의 길 출발점에서 비로소 가르치기 시작했다. 뭔가 탁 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죠. 그죠? 네, 뭐가 떠오를까요? 아, 그렇구나. 이 예수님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수난의 길, 이제 내려가는 거거든요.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결국 예루살렘의 입성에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어떤 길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본다면, 그렇다면 지금 비로소 가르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금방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맞아. 예. 주님을 따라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성도들, 믿음의 백성들 모두는 주님을 따라갈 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복음의 출발점이 뭐냐면 바로 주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부활의 소식이죠. 네. 지금까지 어, 마가복음 일 장에서부터 어, 팔 장까지 쭉 오면서 주님이 한 번도 이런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럼 왜 이 수난과 부활을 왜 제자들한테 비로소 말하기 시작했는가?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려면 이런 신앙이 없이는, 이런 고백이 없이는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나한테 고난이 왔어요. 나한테 어려움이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정말 힘든 길을 걷고 있다 손치더라도 늘 그때 우리가 한 번 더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통해서 고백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주님이 누구신가. 예, 주님이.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그 앞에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잖아요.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랬더니 뭐 이렇게 저렇게 뭐 막 얘기를 해요. 왜 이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정확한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대답을 갖지 않고서는 이 길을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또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어보신 적이 없어요. 왜? 제자들은 아직도 어리벙벙 해가지고 주님을 따라가고 있어요. 기적을 행해도 마찬가지고 또 그야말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셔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여러 가지 가르침 속에서도 제자들은 어땠어요? 제자들은 주님을 올바르게 고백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수난의 길을 이제 이 아, 십자가의 길을 주님을 따라가는 이 길 속에서 전환점을 이제 돌아가면서 그러면서 이것만큼은 너희들이 알아야 되겠다. 왜? 그래야 나를 따라올 것인가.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마가복음 읽어보면 주님을 따라갔습니까? 못 따라갔습니까? 못 따라갔어요. 못 따라갔어요. 정확한 신앙의 고백, 그리고 정확하게 바로 이 내가 쫓아가는 이 예수, 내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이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십자가의 길에서 예루살렘에 입성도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도 하고 어, 십자가 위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그 순간순간 속에 제자들은 없어요. Oh my God. 네. 없어요. 왜? 그 이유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정확한, 정확한 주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누구라 하더냐? 예, 이렇게도 있고 저렇게도 있고, 어, 예. 여기 정답이 있나요? 세례자 요한이에요? 아니, no, 아니에요. 이 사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엘리야입니까? No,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모세입니까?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까? 아니에요. 다 뭐 오답이에요, 오답. 예. 그러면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예수는 그리스도십니까? 지금 여기 내용이 이거는 오답으로 지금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제가 왜 오답이라고 얘기했나요? 주일날 혹시 설교 들으신 분은 알 수 있을 텐데, 아, 또 모를 거야 아마. <laughs> 왜 오답이에요? 헬라말로 이게 σὺ εἶ Χριστός, 영어로 얘기하면 You are the Christ라는 거예요. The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정관사는 뭐예요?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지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 그리스도, 아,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리스도는 뭐예요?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혈통으로는 무슨 혈통으로 왔다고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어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신앙 고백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그 어, 신앙 고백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보면 우리가 늘 한 얘기지만은 베드로의 고백이 기초 아니에요. 이 마가복음은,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다. 복음의 시작이 뭐냐면은 이 마가복음의 시작은 바로 어디로부터 출발하냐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이와 똑같은 내용을, 예? 마태복음에서는 병행구절이라고 얘기하는데 마태복음은 뭐라고 그걸 고쳤냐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여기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한 것을 바꾸어서 마태복음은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이 듣고 싶은 것, 하나님이 듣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라고 하는, 아 다윗의 자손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듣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앙의 고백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고백되지 않으면 이 길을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벽 기도회 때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이제 비로소 언제 어, 다시 등장하냐면은 언제 등장하죠? 예, 또 깜깜해요. <laughs> 예? 그렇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방인 백부장이 그때 고백하는 거야. 아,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그 광경을 목격하면서, 그러면서 이방인 백부장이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는 고백을 하게 돼요. 이게 마가복음의 이야기예요. 마태복음은 좀 달라요. 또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도 달라요. 마가복음은 우리들한테 지금 제가 말씀한 바로 이런 내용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누구도 뭐 가이사랴 빌립보에 올라가셔서 주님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묻는 말에 따라오던 무리들도 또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도 그리고 예수님의 심지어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도 다 정답을 말하지 못하고 다 오답만 말하고 말았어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그러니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뿔뿔이 흐트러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마가복음이 지금 보이지 않게 우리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속뜻이에요. 예. 따라서 어, 예, 여러분과 제가 이 수난의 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제일 먼저 우리가 마음속에 다짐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늘 내가 아 주님을 어, 어떻게 고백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 주님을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있고 정확하게 내가 주님을 어떻게 오늘 또 부르고 있는지, 아니 그냥 옆집 동네 아저씨처럼 부르는 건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거 들어주는 그런 어떤 그 뭐, 어? 사람으로 이해하고 있는 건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부르듯이 어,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건 아닌지. 그렇죠? 우린 그렇게 어, 주님을 부르는, 그렇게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는 그런 차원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요한복음에 들어가게 되면 잘 설명하고 있죠. 그분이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말씀이신 하나님이셨는데, 그런데 어떻게 성육신 하셔서 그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의 빛으로 우리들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계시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세상이 그를 영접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접하는 자, 어떤 사람이에요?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 그 이름이 뭐예요? 아, 말씀이신 하나님. 저 마지막 뒤에 요한복음 뒤에 가면 의심 많은 도마가, 그죠? 당신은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해요. 요한복음도. 예. 바로 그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정답을 오늘 또 이 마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우리들에게 듣기를 원하는 거죠. 누가 십자가를 향해서 같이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그런 고백을 통해서 출발해야 된다는, 그래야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의 두 번째는 벳새다 맹인을 고치는 거예요. 예, 맹인. 어, 어떻게 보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어, 어, 안수를 하시면서 눈에 침을 뱉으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몇 번이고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거 지난번에도 한번, 그죠? 봤어요. 에바다 하기 전에, 예? 열려라 하고 어, 어, 말이 더듬고 그리고 귀가 안 들리는 사람에게 어, 침도 바르고 뭐 귓구멍에 그냥 손가락을 집어넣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어, 혀에다가 어, 침을 뱉기도 하고 손을 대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참 묘하게 왜 이런 얘기를 자꾸 할까요? 예? 아 그냥 어, 말 맞다나 말씀으로 에바다 하면은 뭐 안 되겠어요? 되죠. 그런데 왜 이런 과정을 자꾸 우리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예. 그것은 첫 번째로는 뭐냐면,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에바다 어, 사건을 얘기할 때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첫 번째는 뭐냐면 주님이 우리들에게 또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냐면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뭔가 희미하다고 어, 잘 보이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래서 다시 실족하고 돌이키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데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십자가가 마음속에 내가 두렵고 떨리더라도 그래도 다시 한번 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내가 잘 눈이 열리지 않아서, 영적인 눈이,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아서, 마음이 열려지지 않아서 제대로 잘 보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한 번 더 다시 주님께 다가서라는 거예요. 네? 네. 지금 그런 이야기들을 마가복음이 우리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왜 그렇게 실망해? 왜 그렇게 실족해? 왜 주님을 따라가면서 그렇게 믿음의 눈이 열려지지 않아서 답답한 마음이 있을 거야. 그러나 그래도 한 번 더 시도해봐. 왜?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 우리가 따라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바로 이렇게 보이느냐? 무엇이 보이느냐? 어, 잘 안 보이는데요. 어, 희미해. 그럼 또 한 번 다시 또, 또 한 번 더. 네. 그러니까 여기 이 벳새다 맹인을 고치는 사건이라든지 또는 그 에바다를 얘기하시는 그 사건의 내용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의미들을 추출해낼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 속에 분명한 예수님의 문법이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문법은 뭐냐면 최선을 다해보라는 거예요. 안 돼? 안 돼도 해봐. 나도 그렇게 했어. 나가 누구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도 그렇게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안 돼도 다시 또 물어보고 또 보이느냐 또 보이느냐 하면서 그에게 용기를 주고 그리고 그의 눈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네. 오늘 우리들도 그래요. 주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어떤 때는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어요. 어떤 때는 주님을 정말 확실하게 좀 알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아직도 아직도 한 번 더 봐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는 우리 자신들이거든요. 예. 그러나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 보이더라도 다시 안수해 주시면서, 그죠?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모든 것을 밝히 보더라. 할렐루야. 네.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가이사랴 빌립보를 이제 출발점으로 해서 이렇게 우리의 눈이 띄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런 정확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의 입술로 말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래야 이 주님을 따라가는 이 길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끝까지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우리가 함께 주님과 동행할 수 있었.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길을 잃고 말았어요. 그저 실족해서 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수난을 받으시는 그 순간에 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실족해서 그냥 저쪽에서 그냥 드러누워 잠이나 자빠지고 있고, 다들 그렇게 저렇게 그냥 형편없는 그런 모습들로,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도 그 재판받는 장면 속에서 주님을 거부하고 주님을 어, 저주하고 이런 어떤 모습들이 뭐냐면 바로 마가복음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바로 눈이 열려지질 않은 거예요. 네. 눈이 밝히 보질 못하는 거예요. 또 입술로 고백을 그저 사람들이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머리로만 주님을 알고 따라왔기 때문이죠. 예. 오늘 이 사순절 기간에 여러분과 제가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또 고백하고 있는지, 아니 고백이 머리로만이 아니라 정말 가슴으로 몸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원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과